안녕하세요. 데일리플루트 365의 비제입니다. 오늘은 좋은 귀가 그리고 좋은 자세가 아름다운 플루트 소리를 만들어낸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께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누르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알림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좋은 소리가 어떤 소리일까요? 아름다운 소리가 어떤 소리일까요? 사실은 이 소리도 좋아 보이고 저 소리도 좋아 보이고, 아니면 이 소리도 별로고 저 소리도 별로고, 내 귀가 거기까지 반응을 하지 않는다면 사실은 좋은 소리를 만들어내기도, 좋은 소리를 어떻게 사실 듣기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 좋은 소리를 듣는 귀가 중요하다. 귀가 좋은 사람일수록 좋은 음악을 만들어낼 수 있고, 좋은 음악을 들었을 때 자세한 평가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굳이 악보를 보지 않고도 아, 이 음악은 어떤 음악이고, 아, 이 부분 이렇고 저렇고, 그 곡에 대해서 평가를 내릴 수가 있겠죠. 좋은 음악, 좋은 소리를 이렇게 판단하고, 아, 어떻게 하면 될지까지 이렇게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까지 할 수 있는 귀를 타고나신 분들이 제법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의 귀는 어떻습니까? 아, 이 사람이 잘하는지 못하는지는 알겠어. 그렇지만 나는 저렇게 할 줄은 몰라. 자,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자세. 자세가 어떻게 되면 좋은 소리를 낸다라는 거 알고는 있어. 그런데 그렇게 잘 안 되는 게 사실이야. 이랬던 분들 아마 오늘 잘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플루트를 불면서 사실 고민사항이라고 하면은 몇 가지 안 됩니다. 좋은 소리 만드는 거, 좋은 소리 만드는 거, 아름다운 소리 만드는 거, 이게 1등이고요. 두 번째는 손가락이 안 돌아가는 거, 세 번째는 호흡이 안 되는 거, 네 번째는 더 있겠죠. 여러분들이라면 귀가 좋다라는 게 어디까지라고 생각을 하세요? 예를 들면 띡 소리가 났는데 그 소리가 무슨 음정 이렇게 하는 게 귀가 좋은 겁니까? 아니면 다른 의미의 귀가?
이 소리는 어떻다라고 표현할 수 있으면은 그것도 귀가 좋다고 할 수 있고요. 음정을 이 음정이 이 음정인데 라고 알 수 있으면 그것도 좋은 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리듬과 articulation, tonguing 방법 뭐 등등등등을 알아챌 수 있다면 그것도 좋은 귀를 가졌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좋은 귀를 가졌다고 해도 사실 실제 내 연주에다가 바로 쓰지 못하는 경우가 많더라는 겁니다. 오늘은 좋은 소리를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귀를 가졌다고 하면 그 소리를 듣고 메모리, 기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판박이 똑같이 복사해내는 거, 카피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똑같이 그거를 따라하고 흉내내는 그 과정, 그 과정이 없으면 글쎄요, 여러분들의 소리가 점점 점점 발전한다. 이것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흉내내는 과정을 겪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예. 그 흉내내는 과정 속에서 사실은 호흡도 따라하게 되고요. 호흡을 하는 거, 그 호흡을 갖고 있는 거, 호흡을 내보내는 것까지 다 따라하게 됩니다. tonguing까지도, 그 모습까지도 그렇게 흉내내는 것. 예를 들면 이렇게 연주하는 연주자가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소리가 내 마음에 들었어. 그러면 그 모습을 똑같이 다 흉내내 보는 거예요. 여기부터 시작이 되겠죠. 도대체 호흡을 어떻게 내보내는 거냐는 모르겠지만 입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런데 굉장히 힘들게 연주하고 있습니다. 다른 연주자는 이렇게 연주를 하는데 아까 연주자는 어느 게 낫다라고 얘기하기 전에 그냥 모습을 한 번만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어느 모습이 더 편안해 보이고 실제 연주자 같습니까? 이건 아닐 것이다. 물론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연주자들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그렇게 흉내내서 좋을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흉내를 낼 때 사실은 귀도 귀지만 이렇게 보는 눈으로 그 자세를 한번 보십시오. 자세를 보면 탁 펴서 딱 편 상태에서 가슴 어깨 이렇게 편 상태에서 호흡을 밑에다가 가득 가지고 있는 상태. 그리고 두 발로 꾹 누르고 있는 상태예요. 밑에 하체에 힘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 힘으로 호흡을 같이 유지한다. 같이 유지한다. 그 유지하는 과정 속에서 내 호흡이 내 배의 힘으로만 유지되고 있다라면 조금 아쉬운 거예요. 발, 허벅지, 밑에서 딱 갖고 있는 그 힘이 있어야 돼요. 혹은 엉덩이까지도 힘이 들어가는. 그 힘을 이용해서 연주하면은 더 좋은 소리를 낼 수 있다라는 게 오늘의 자세에 대한 이야기였고, 그리고 호흡을 할 때는 절대 호흡을 하기 위해서 내 자세를 이렇게 움직이거나 이렇게 더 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냥 선 자세 그대로 위치 그대로에서 호흡을 하는 거예요. 편안하게, 자연스럽게요. 이게 굉장히 자연스레 호흡이 돼야 되는데 그것을 어떻게 하냐면 굉장히 어색하게 진행하는 거예요. 내 몸을 뭔가 이렇게 한 번 더 움직여가면서 안 됩니다. 내 몸 자체를 쫙 펴진 상태에서 악기를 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어떤 소리가 좋다라고 바로 얘기하실 수 있습니까? 아, 난 이런 소리가 좋더라. 나는 맑은 소리가 좋아요. 아니면 나는 어두운 소리가 좋아요. 나는 뭔가 탱탱한 소리가 좋아요. 나는 얄쌍한 소리가 좋아요. 이렇게 얘기들을 할 수 있습니까? 그게 바로 내가 들은 귀, 듣는 귀, 그리고 내가 표현력을 가지고 있다면 그 표현. 귀는 없어도 표현력은 있는 분들도 있죠. 그런데 그걸 고루 갖추고 있을 때 사실 연주가 훨씬 풍성해질 겁니다. 좋은 음악, 좋은 플루트 소리, 아름다운 플루트 소리의 비밀. 내가 갖고 있는 표현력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내가 듣는 귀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나의 자세 또한 잘 받쳐줘야만 좋은 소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플루트 소리에 대한 좀 깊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중에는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도통 알 수가 없다 라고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저희 데일리플루트 365는 오늘 한 번 이렇게 올려드리는 방송이 아닙니다. 1월 1일부터 오늘까지, 아니요, 11월, 12월 31일까지 매일 매일 올라오는 강의예요. 그래서 첫 번째 1월 1일부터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신 분들은 오늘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아실 겁니다. 오늘 처음 저를 접하신 분들이라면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오늘 영상부터라도 조금씩 조금씩 저와 친해지시기 바라고요. 플루트와 친해지고 플루트와 좀 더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